좋은 부모 자식 관계를 위한 5가지 핵심 포인트. 첫째, 공감, 둘째, 존중, 셋째, 거리두기, 넷째, 표현하기, 다섯째, 함께하기. 지금부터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공감. 내가 옳다보다 그럴 수도 있겠다. 시니어 부모님 세대에게 자녀 세대의 생각은 종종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관계의 시작은 이해가 아니라 공감입니다. 자녀가 요즘 힘들어라고 말할 때 그게 힘든 일이냐? 대신 그랬구나, 얼마나 힘들었을까라고 말해주는 순간 대화의 문이 열립니다. 자녀의 선택이 답답해 보여도 요즘 세대는 다 그래가 아니라 너는 그렇게 느꼈구나라고 인정해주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바꿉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인사도 없네보다 요즘은 그런 표현 방식이 다르구나라고 바라보면 서로 불편하지 않습니다. 공감은 상대를 바꾸는 힘이 아니라 관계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2. 존중. 내 방식보다 다른 방식을 인정하기. 좋은 관계의 두 번째 포인트는 존중입니다. 시니어 세대는 자녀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조언이라는 이름의 간섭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요즘 세대는 조언보다 존중을 원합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이 다를 뿐 틀린 건 아닙니다. 아들과 딸에게 내가 너 나이 때는으로 시작하는 말 대신 너는 그런 선택을 했구나, 이유가 있겠지라고 말해보세요. 며느리나 사위를 평가하기보다 그들의 가정 운영 방식을 존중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은 그렇게 하더라. 이 한마디면 잔소리가 배려로 바뀝니다. 존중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태도로 보여주는 사랑입니다. 3. 거리두기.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게. 부모 자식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건 거리 조절입니다. 너무 가까우면 답답하고 너무 멀면 서운합니다. 특히 자녀가 결혼한 후에는 가까운 타인으로 새롭게 관계를 세워야 합니다. 매주 연락하지 않는 며느리가 섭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공간이 바로 자녀 부부의 성숙한 관계 공간입니다. 모녀 관계에서도 자주 일어납니다. 엄마는 너한테 다 잘해줬는데 왜 이렇게 차가워? 이 말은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거리를 두는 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자립하려는 과정입니다. 좋은 부모 자식 관계는 적당한 거리에서 피는 꽃입니다. 4. 표현하기. 마음은 있어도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시니어 세대의 많은 분들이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세대는 표현되지 않은 사랑을 사랑이 없는 것으로 느낍니다. 아들과의 관계에서는 수고 많다 이 짧은 말 한마디가 비판보다 강한 지지가 됩니다.
딸과의 관계에서는 항상 내가 자랑스러워. 이 말이 인생의 연료가 됩니다. 장모 장인으로서 사위에게는 고맙네, 우리 딸을 잘 챙겨줘서. 이 말 한마디면 사위가 아들이 됩니다. 표현은 기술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이제 와서 어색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말해보세요. 관계는 말 한마디로 달라집니다. 5. 함께하기. 삶의 속도를 맞추는 동행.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함께하기입니다. 요즘 자녀 세대는 바쁩니다. 그래서 함께 있는 시간보다 함께 느끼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부모 자식 관계에서 같이 밥 한번 먹자는 단순한 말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조언이 아니라 경험 나눔으로 접근하세요. 우리도 그런 시절이 있었지. 그래도 잘 지나가더라. 이 말은 세대를 잇는 따뜻한 대화의 끈이 됩니다. 함께하기는 거창한 여행이나 선물이 아닙니다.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작은 순간들입니다. 오늘 저녁 자녀에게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잘 지내지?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좋은 부모 자식 관계는 가르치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공감하고 존중하고 거리두고 표현하고 함께하면 세대 차이는 벽이 아니라 다리가 됩니다.